의문의 정체에게 습격당한 루시아. 그는 딸 마리아나를 노리는데요. 루시아를 제압한 의문의 정체는 그녀의 몸에 알수 없는 표식을 남깁니다. 그렇게 의문의 정체는 마리아나를 데려갑니다. 잠시 후 병원으로 이송된 루시아, 그녀를 치료하던 간호사는 표식을 발견하고 놀랐는데, 소식을 접하고 급히 달려온 그녀의 옛 연인 마미로 신부인 그는 충격적인 사실을 듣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죽음을 맞이하죠. 이제 막 알게 된 딸의 존재에 놀랄 시간도 없이 마리아나를 찾아야 하는 라미로 기협조적인 경찰을 뒤로 한채 돌아선 그에게 간호사 케타는 딸을 찾을 수 있다며 명함 하나를 건네는데 그것은 디아블레로였죠. l 는쉽해 악마 사냥꾼요니아니아 누가 악마인지. 어쨌든 사냥꾼입니다. 디아블레로인 엘비스는 악마를 잡아 팔아넘겨 돈을 받는 일을 하고 있죠. 한편 딸을 찾기 위해 라미로는 대주교에게 도움을 청하지만, 그는한 사람의 목숨을 구하는 것보다 한 사람이라도 더 주교로 만드는 게 중요한 사람이었죠. 그사이 케타는 엘비스에게도 라미로의 사정을 알리는데요. 악마가 마리아나를 납치했다 판단하고 엘비스는 돈을 벌기 위해 라미로를 찾아갑니다. 딸을 찾을 방법이 달리 없지만 종교적 신념과의 갈등으로 고민에 빠진 라미로. o 에로 그, 시니어, 하여튼 뭐, 하여튼, 고뇌하던 라미로는 결국 주교 시험 설교를 망치고 엘비스에게 의뢰를 하기로 합니다. 오이, 오이. 그, 뭐니, 하지만 돈 없이 움직이지 않는 엘비스는 거액을 요구하고. 그, 라미로는 성모를 훔쳐 화끈하게 수입료를 마련하죠 나한테 그렇게 거래는 성사되고 아직 깊은 신뢰를 갖지 못하는 라미로에게 엘비스는 무언가를 보여주러 갑니다 한인타운인지 뭔지 다소 수상한 엘비스의 단골가게 잡뻑이 <목소리> 선을 넘은 엘비스가 뭘 보여주려는 건지 궁금증만 커지고 뭐하고 있어? 괜찮아, 알겠어 잡아온 악령의 일부를 죽은 쥐에게 주입하자 죽은 쥐가 살아납니다. 정신을 못차리는 라미로. 엘비스는 딸을 찾는 것에 도움이 될 사람이 있다고 하는데. 그녀는 바로 폐사병동에 갇혀 있는 낸시였죠. 상당히 음흉해보이는 계란형 허튼짓 하.. 타... 어우.. 어우.. 참교육을 당합니다 알아서 탈출까지 하는 낸시 동료보다는.. 낸시부터.. 치료를 해야될 것 같은데 낸시가 필요한 이유는 따로 있었습니다 바로 마리아나를 데려간 악마를 몸에 빙의시킬 사람. 즉 영매가 필요했던 것낸시는 악마가 빙의되어도 정신을 잃지 않고 오히려 갖고 노는 능력자였죠. 그녀는 어렸을 적악령이 들어와 고통받던 자신을 구해 준 엘비스와 케타를 위해 제안을 흔쾌히 받아들입니다. 그렇게 모은인 그들은 루시아의 집을 다시 찾아가고 악령의 기운을 느끼고는 이에 대해 잘 알만한 인물이자 악마로 장사를 해먹는 엘린디오를 찾아가기로 합니다 그, 그 사이 케타는 그 다시 직장으로 돌아가 사라진 루시아의 시체를 수소문하기 시작하고 나머지가 엘린디오를 찾아갔을 무렵 마리아나는 어딘가에 홀로 남겨져 연락할 방법을 찾고 있었지만 지켜보고 있는 악마로 인해 섣불리 움직이기는 어려웠죠. 아유다! 그럼에도 포기하지 않고 탈출하려 애쓰는 마리아나를 지나가던 행인이 발견합니다. 아유. 그 시각, 무사히 조직에 들어가는 데 성공한 엘비스 무리. Solo que necesito un cabrón se chingó a, chooseú, a, y... a <la2> well, oh. from la vieja de aquí, mi amigo el curita Y se robó a su hija y Necesito atraparlo y recuperar a la niña ¿Y dónde está el business que no lo veo? Es que yo tapo al demonio Todo está bien ¿Dónde está mi hija? A ver, aguanta Ruko Yo contra el mejor de tus demonios Si gano nos dices dónde está ese demonio Prepara los demonios Va a haber lucha 사실 엘 인디오가 이끄는 조직은 사람의 악마를 비의시켜 싸움을 붙이는 투기장이었는데 사람 목숨을 벌레보다 하찮게 여기는 그 경기에 낸시가 나가게 되었죠. 얼마 쓰도록. 본인만의 방법으로 악마를 불러낸 낸시 그 사이 라미로는 분노 조절을 못한 죄로 갇히게 되는데 그곳에서 어린아이의 목소리를 듣고 잠든 옥치기를 습격하려 합니다. 비겁한 방법을 사용하는 에린지오.

그렇게 낸시는 승리를 거머쥐게 됩니다. 그 순간에 라미로는 습격을 포기하고 평화적인 방법으로 길을 얻어 마리아나를 구해냈는데. 그렇게 구하는듯 싶었지만. a m i 리 악마들에게 자유를 줘버립니다. ¿no? Ahora tú me tienes que decir lo que sabes del demonio que platicamos. ¿Estuvo aquí? No puedo aceptar el del bodeguero, así que no cuenta. O sea, no tienes palabra indio o qué? ¿Cómo me llamaste? Erindiowa, Ichuksiparecte. La miruca de Gunang, no te entiendes. Azura Vamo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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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amos. Gracias a ti, mija. Gracias a ti.

엘비스는 자신을 wow. 속여 노래를 받아온 캣타에게 <목소리> <목소리> 화를 내는데, 캣타와 <목소리> 엘비스에게도 사정은 <목소리> 있었습니다. <목소리> 의사 dijo que nunca había una m a 만케 <narcissistic> 케타도. <narrative> 사실은 싱글맘이었는데요. 아 no. 엘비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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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a l <물이> o no, no, <no>. <Un countryside> <Vamos. play. Disney> s o s i l e s a lo mejor se tronaron. 아들이 한순간에 사라져버린 아픔을 겪었죠. 스 그렇게 흔적도 없이 마약현이 사라졌던 날부터 계속해서 단서를 줬다. 루시아를 발견한 것이었는데, 실종된 아이들은 아빠가 신부이자 한부모 가정이며, 엄마의 몸에는 똑같은 문양이 발견되고, 아이들은 흔적도 남기지 않고 사라졌다는 공통된 단서들을 알게 됩니다.

그녀의 가족들은 신부에 대한 적대감이 강했습니다. 괜히얻어맞으면서도 계속해서 증거를 추적해 가는 라미로. 자백제를 만들어 대조교게 먹이기까지 합니다. 그렇게 더 많은 피해자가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압박 수사법을 시도하는데 수사는 성공하다 못해 키덜트 취향까지 자백한 대주교로부터 모든 정보들을 캐냅니다. 한편 낯선 곳에서 눈을 뜬 마리아나. 이곳은 마마 차벨라의 집인데요 마리아나와 처지가 같은 아이들이 있었죠 마리아나는 모든 것이 낯설기만 하고 그런 그녀를 마마 차벨라가 안심시킵니다 que mientras yo esté aquí nada te va a hacer daño ni hombres ni demonios a la vez, Ramiro con el nombres, fechas si ese demonio está robando a los hijos de esas mujeres podríamos localizar a las que quedan y encontrar a ese demonio la verdad es que los bebés de de febrero solo sabe que es cumple, ¿no? esas mujeres tuvieron a sus hijos que hay más mujeres con la misma fecha 그들은 서둘러 다음 타 s 시대 마르가리타를 찾아 o r 그러나 낸시가 냅다 프락스를 밟아 버리고. 간신히 마르가리타와의 대화 시도에 성공합니다. 계속해서 그녀를 설득하려는데 그 순간

그러나 그 덕에 운 좋게 악마의 발톱을 손에 넣는데 성공하죠. 하 스토리 하 반면 목표를 잡는데 실패한 악마는 곧바로 타깃을 바꾸는데. 모습을 드러낸 악마의 마마 차벨라는 주술을 외기 시작합니다. 주위가 잠잠해진 그때 악마를 제압하던 펜던트가 건물 밖으로 날아가버리고 주술이 걸려있는 방에 몸을 숨기는 아이들 그들은 을다

¿Van a venir? No, no funciona el teléfono. Elvis. ¿Y estos? ¿Qué? como que lo dejáramos en su casa, güey, ¿Tú el demonio no opción. Si no vamos a dejar que le pase nada a esta señora ni que se lleven a su hijo. No, no. ¿Cómo piensas hacerlo? Ya sabes cómo, carnal. ¿Un conjuro arcano? Nunca lo hicimos. Yo estoy seguro que si tú se lo pides a Nancy, ella se la rifa. no puedes estar seguro de que no funciona no estoy seguro qué tal. Lo que quería hacer el mejor de hablar. Pues sí, pero no está tan fácil. Solo que es ella en la que se está jugando Porque la vida. Para saber quién se llevó a tu hija necesitamos invocar el demonio que estaba usando. Un recipiente. Un recipiente. nosotros ya lo hablamos y si tú no quieres hacerlo está bien, no pasa nada. Si eso va a ayudar a yeah. encontrar a Mayakel y a la hija del padrecito, yo jalo. 그렇게 빙의 준비가 시작되고. 아무도 <목소리도> 나 마. 리아나를들어간악 네, 네. 마. 소환 의식을 준비하는 그때 마. 리아나는 부적을 가지러 가고 있었는데요 아무도 <목소리도> 하지만 그때 시칼 아! 시칼리. 하늘다람쥐같이 날아오는 악마에게서 간발의 차로 도망치는 데 성공합니다. 그 시각 악마를 소환하는 의식이 시작되고 제법 근성 있는 악마가 제차 위협하지만 마리아나가 악마를 제압하고 악마의 영혼은 빠져나가 버립니다. 그리고 같은 시각. 낸시에게도 반응이 오죠 아, 베리오 콜루스 투 오스 아, 베리오 콜루스 투 오스 아, 그런데 야, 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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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비, 엘비 낸시에게 빙의 되지 않은 악마 한편 쓰러진 남자를 챙긴 마마츠벨라는 악마의 행방을 묻는데 난, 이 모든 것은 그녀가 꾸며낸 일이었는데요. 그녀는 지능이 모자란 아들을 이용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이 모든 납치극의 주범이 마마 차벨라였습니다. 분명 제대로 추수를 걸었건만 실패를 한 엘비스, 다시 방법을 확인하던 차, 낸시에게 악마가 빙의됩니다. 다계획 했던 대로 악마를 추궁하는 엘비스 그러나 거을 먹은 라미로 때문에 모두가 위험에 빠지게 되죠. 남의 손가락으로 급한 그 불을 꽤 과격하게 껐지만 <목소리> 낸시의 상태가 좋지 않았죠. <목소리> 다행히 곧 눈을 뜬낸시는 본인이 본 것들을 말해내고 <목소리> 없는 줄만 알았던 여자 악마 사냥꾼 디아블레라의 존재 에 모두 혼란이 옵니다. 한편 엘비스의 말이 걸리는 캣타. 엘비스는 과거에도 같은 소환술을 시도했다는 사실을 고백하는데요. 엘비스 엘비스의 호기심이 <S> 결국 <S> 케타에게 큰 아픔이 되어버린 셈이죠. 한편 마리아나와 달리 물을 마신 아이들이 하나 둘 잠들고 같은 시각 악마의 홀린 마르가리타는 지난 습격 때 몸에 남은 표식으로 인해 악마에 홀려 봉인을 풀고 그렇게 그녀는 자신의 아들을 스스로 악마의 주인 마마 체벨라에게 데려갑니다. <목소리> 보통 레벨이 아닌 듯한 마마 체벨라. 한편 잠들지 않았던 마리아나는 모든 광경을 보게 되고. 카스카카카 마마 차벨라는 정신이 돌아온 마르가리타를 죽입니다. 그녀의 실체를 알게 된 마리아나는 충격을 받죠. 오늘 소개해드린 작품은 꽤나 많은 반전이 숨어있는 멕시코 넷플릭스 드라마 디아블레로인데요. 한국 작품들을 보다가 이 작품을 보게 되면 전개 방식이 다소 유치하다고 볼 수도 있지만 오컬트 장르를 좋아하는 멕시코 정서 덕분에 꽤 흥행한 작품입니다. 시즌1이 공개된 지 2년 만인 2022년에 시즌2가 공개됐으며 시즌3도 나올 예정일 정도로 흥행 중인 시리즈입니다. 한국에서는 많이 알려지지 않았지만 넷플릭스 마니아들 사이에선 입소문을 타고 있는데요. 전반적인 평들은 호불호가 갈리는 편입니다. 그럼에도 이 작품이 흥할 수 있었던 이유와 디아블레로를 골라 리뷰로 제작한 이유는 낸시라는 캐릭터가 특히 매력적이기 때문인데요. 악마가 빙의되는 특이 체질과 화끈한 성격까지 너무나도 주인공에 특화되어 있는 인물이죠. 약간은 유치하고 촌스러운 액션들을 보여주지만 다음이 궁금하게끔 하는 매력을 만들어내는 장본인이죠. 그리고 라미로 캐릭터는 솔직히 보고 있자니 훈이 같은 역할로 봐도 무방하게 그려졌다고 보는데요. 개인적으로 시즌 내내 이해할 수 없는 행동들이 많이 나왔는데 해당 나라의 정서를 이해해 보면 전혀 납득이 가지 않는 인물도 아니긴 했습니다. 하지만 후반부로 가면서 주연인 이유를 알수 있는 모습들이 나오며 시즌 내내 보여주던 떡밥들을 정리하는 데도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 전개가 엉성할 것이라 느낌을 받다가 잘 매듭지어서 마무리 시킨다는 점이 이 드라마를 추천드리는 이유기도 하죠. 아무리 막장이라고 해도 궁금해서 계속 보게 되는 매력을 가진 이 드라마. 디아블레로 소개해드리면서 이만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이상, 루비체인이었습니다.